카카오페이는 이천이십오 년 첫 연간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장 이후에 계속 적자에 시달리면서 생긴 핀테크 사업의 수익성을 둘러싼 시장의 의구심을 털었는데요. 신원근 대표가 취임하자마자 가장 먼저 착수한 작업은 카카오페이의 돈 버는 방식을 완전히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여러 애플리케이션을 뒤질 필요 없이 카카오페이 화면 하나에서 불과 몇 분 만에 나에게 가장 잘 맞는 금융 서비스를 찾아내게 됐죠. 오늘 지갑 한 번이라도 열어보셨나요? 편의점에서 결제할 때도 또 친구의 축의금을 보낼 때도 우리는 그냥 스마트폰부터 꺼내죠. 그 중에서도 가장 익숙한 노란색 화면, 바로 카카오페이입니다. 일상 속에 녹아든 혁신적인 서비스 플랫폼, 일찌감치 돈을 벌었을 것 같죠. 하지만 카카오페이가 영업이익 기준 흑자 전환에 성공한 건 불과 지난해입니다. 여러 풍랑이 있었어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상장하자마자 경영진이 주식을 팔아치운 이른바 먹튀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류영준 전 대표를 포함한 경영진 여덟 명이 보유 지분을 매각했어요. 당시에 기업전략 총괄 최고 책임자였던 신원근 현 대표도 삼만 주를 팔았습니다. 전달인 십일월에 이미 대표로 내정돼 있던 상황이었어요. 사 년이 흘렀습니다. 흑전 카카오페이 전후로는 어떤 과제가 있었고 또 그는 그 풀이의 대가로 얼마의 페이를 지불했을까요? 오늘 피플앤스토리에서 살펴보시죠. 저는 thebell 에스알본부 허인혜입니다. 카카오페이는 이천이십오 년 영업이익 오백사억 원을 기록하면서 첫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장 이후에 계속 적자에 시달리면서 핀테크 사업 수익성을 둘러싼 시장의 의구심을 털었는데요. 흑자 전환의 재료를 분해해볼까요? 카카오페이가 든 흑자 전환의 배경은 금융서비스 매출 확대와 플랫폼 서비스의 성장세입니다. 지난해 연간 거래액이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증가한 백팔십오조 육천억 원, 연결 매출은 이십오 퍼센트가 늘어난 구천오백팔십사억 원이었어요. 연간과 분기 모두 역대 최대치 기록을 세웠습니다. 상장 직전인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기준으로 보면 카카오페이 매출에서 결제 서비스가 차지하는 비중이 칠십 퍼센트, 금융 서비스가 이십오 퍼센트, 또 기타 서비스가 오 퍼센트였습니다. 신원근 대표가 취임하자마자 가장 먼저 착수한 작업은 카카오페이의 돈 버는 방식을 완전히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최근에 항목별 매출 비중과 비교해볼까요? 금융 서비스 매출은 전체 매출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광고와 카드 중개 등을 포함한 플랫폼 서비스 매출도 성장했죠. 이 과정에서 대출 비교 같은 금융 중개 기능도 강화됐습니다. 그는 시중의 대형은행은 물론이고 저축은행과 카드사까지 포함해서 국내에서 운영 중인 수십 곳의 금융사를 카카오페이의 네트워크 안으로 끌어들였습니다. 덕분에 지금 우리는 여러 애플리케이션을 뒤질 필요 없이 카카오페이 화면 하나에서 불과 몇 분 만에 나에게 가장 유리한 대출 금리를 찾아낼 수 있게 된 거죠.
서울대학교와 컬럼비아 대학교, 또 삼성전자와 베인앤컴퍼니, 화려한 이력을 갖춘 신원근 대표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인 신 대표는 서울대학교 기계항공공학부를 졸업한 뒤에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엠비에이를 마쳤습니다. 이천삼 년 삼성전자에서 커리어의 첫 발을 뗐고요. 이천십 년 베인앤컴퍼니로 옮겨서 이천십팔 년까지 근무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이월 카카오페이에 합류했습니다. 핀테크의 격동기였는데 꽃길로 이끌었어요. 저도 이 시기에 카카오페이를 담당했었는데 애플리케이션 출시 전에 새로운 서비스에 신기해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카카오페이의 상장을 이끌면서 성장 전략을 세웠죠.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삼월 대표이사로 취임했을 때 마주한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먹튀 논란 이후에 시장의 불신이 극에 달해 있었고요. 카카오페이라는 이름 자체가 도덕성 논란의 한복판에 놓였기 때문입니다. 카카오페이는 경영진의 전원 퇴출보다는 일부 사퇴, 또 일부 임원의 책임 경영을 선택했습니다. 그때 남은 인물이자 최전선의 책임자가 바로 신원근 대표였죠. 코스피 오천 시대를 이야기하다 보니 주식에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도 한 번쯤은 계좌를 트게 되는 시기죠. 그런데 주가가 상승하는 종목들은 한 주 한 주의 무게도 함께 커지기 마련입니다. 커피 한 잔 값으로 주식을 모아보고 싶은데 했던 욕구를 카카오페이의 주식 모으기 서비스가 충족해 줬었죠. 이 서비스는 이천이십삼 년 출시됐는데요. 젊은 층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으로 누적 사용자가 백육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리테일 시장의 점유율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리게 됐죠. 보험 분야에서도 문법을 파괴하는 전략으로 이용자들에게 스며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선보인 카카오페이 손해보험의 해외여행보험입니다. 셋이 모이면 십 퍼센트를 할인해주고 안전하게 귀국하면 십 퍼센트 할인, 다시 한번 가입하면 오 퍼센트 할인을 내걸었죠. 출시 직후부터 입소문을 타더니 단 일 년 만에 해당 카테고리에서 시장 점유율 상위권에 진입하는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플랫폼의 힘이 단순히 편리함에 있는 게 아니라 사용자가 당연하게 여겼던 불편함을 데이터로 해결해주는 데 있다는 걸 증명해낸 셈입니다. 신원근 대표 체제에서는 결제 영역도 대폭 확장됐습니다. 경계를 허무는 결제 네트워크를 지향했죠. 그는 국내 시장의 한계를 글로벌 확장으로 돌파했습니다. 지난해 오사카로 출장을 다녀왔는데요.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어요. 카카오페이로 물건을 사면 할인을 해준다는 돈키호테의 프로모션이었습니다. 일본 현지에서 카카오페이의 간판을 만나니 반갑기도 했는데요. 카카오페이는 알리페이 플러스 또 마스터카드와 협업해서 국내 간편 결제 중에 최초로 알리페이 플러스의 엔에프씨 결제 솔루션을 도입했습니다. 일본과 동남아 등 기존 주력 국가는 물론 엔에프씨 결제가 보편화된 미국과 유럽 또 오세아니아 등의 약 일억 오천만 마스터카드 가맹점을 이용할 수 있게 됐죠.
덕분에 우리는 이제 일본의 작은 가게부터 유럽의 명품관까지 환전 고민 없이 우리 큐알코드 하나로 결제하는 일상을 살게 됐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단행한 삼성페이와의 결제 연동은 실리 경영의 결정판으로 꼽힙니다. 라이벌이었던 삼성페이와 손을 잡고 마그네틱 보안 전송 기술을 카카오페이 앱에 탑재한 거죠. 이 전략적 제휴로 갤럭시 사용자들이 오프라인에서도 카카오페이를 자유롭게 쓰게 되면서 고객을 끌어모았습니다. 하지만 신원근 대표를 이야기할 때 결코 빼놓을 수 없는 가장 무거운 사실은 상장 직후에 경영진의 주식 매각입니다. 그래서 그는 취임과 동시에 보유 주식을 팔지 않겠다고 선언했어요. 또 카카오페이의 주가가 이십만 원에 도달할 때까지 최저임금만 받겠다고도 약속했죠. 자사주의 매입도 예고했습니다. 신 대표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과 구월 또 십이월 세 차례에 걸쳐서 총 오만 주를 장내 매수했습니다. 삼십삼억 원 규모였는데요. 그가 상장 직후에 주식 매각으로 번 차익이 약 삼십사억 원으로 알려졌으니까 대부분의 자금을 투입해서 자사주를 매입한 거죠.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까지도 주가는 목표치와 거리가 먼 것이 사실입니다. 이십만 원은커녕 그 절반에도 못 미치는 육만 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아무리 그가 자신의 지갑을 털어서 책임감을 보여주었더라도 주주의 신뢰는 결국 주가로 보답해야 하는데 그 길이 요원합니다. 최근에는 그가 목표 주가에 도달하지 못했는데도 정상 임금을 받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어요. 신원근 대표는 카카오 내에서도 철저하게 데이터와 또 지표로 움직이는 전략가로 불립니다. 그는 지난 사 년 동안 감성적인 호소 대신에 결제구조의 개편과 자사주의 매입이라는 물리적인 지표로 시장의 비판을 견뎌왔습니다. 결국 출범 이후에 첫 흑자 전환을 이룬 주역이 됐습니다. 매출의 체질을 바꾼 결과이니만큼 단기적인 흑자가 아니라 장기적인 성장이 기대됩니다. 다만 약속의 결정체인 주가는 요지부동입니다. 또 플랫폼의 가치는 수익 지표에서만 나오지 않죠. 이천이십사 년에 불거진 카카오페이와 알리페이의 개인정보 보안 이슈처럼 사용자가 나의 정보를 믿고 맡길 수 있느냐라는 본질적인 신뢰 앞에서도 그는 여전히 답을 내놓아야 합니다. 과연 그는 남은 임기 안에 자신의 약속인 주가 이십만 원을 달성하고 카카오페이를 글로벌 금융 플랫폼으로 안착시킬 수 있을까요? 여러분과 함께 저희 thebell도 카카오페이의 확장을 예의주시하겠습니다. 오늘 피플앤스토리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